안녕하세요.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 역사, 참다운 개혁가 장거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거정은 명만력제 때 만력신정이라는 개혁정치를 주도했던 인물입니다. 10년 동안의 개혁정치를 통해서 그 당시 다 쓰러져 가던 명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운 참다운 개혁가였습니다. 그래서 중화민국의 총통을 지낸 장개석 같은 사람은 장거정을 왕안석 이래 가장 최대의 개혁가가 바로, 그리고 진정한 정치가가 바로 장거정이라고 평할 정도였습니다. 장거정은 중국의 손꼽히는 개혁가들, 즉 관중, 상앙, 왕안석과 더불어서 4대 개혁가로 불립니다. 장거정은 지금으로 치면 호북성 형주에서 태어났는데요. 장거정이 태어날 때 그의 할아버지가 태몽을 꾸었습니다. 조금 이상하죠? 보통 태몽은 아빠나 엄마가 꾸는데 할아버지가 꾼 것입니다. 그런데 꿈속에 하얀 거북이가 하얀 거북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꿈이니까요. 하얀 거북이가 이 연못 위로 떠오르는 꿈을 꾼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흰 백자에다가 구슬의 일종인데요. 서옥규. 그래서 백규라고 지었습니다. 이 규는 보통 예전에 제후들이 이 군짐을 표시할 때 이렇게 손에 쥐는 패가 있습니다. 그걸 홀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홀을 보통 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백규라는 뜻은 할아버지가 나중에 국가의 동량이 되거라, 즉 국가에 쓰임받는 훌륭한 인물이 되거라, 이런 뜻으로 지어준 것이죠. 장거정은 어려서부터 천재로 소문이 났습니다. 그의 나이 12살 때 형주 지부가 개최한 과거에서, 물론 어린애들만 대상으로 한 과거입니다. 이건 정식 과거가 아니라 어린아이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이렇게 상을 주고 또 격려하는 그런 과거였죠. 거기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형주 지부가 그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참으로 기특하구나. 그런데 네 이름이 백규인데 내가 이름을 고쳐주마. 이 다음에 자라서 국가의 참다운 인재가 되거라. 그래서 이름을 거할 거자에 바를 정자, 거정으로 바꿔줍니다. 장거정. 이미 장거정은 그 어린 나이에 자기는 반드시 국가를 부흥시키겠다라는 그 꿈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13살에 향시에 참가합니다. 잠깐 그 명나라 시대 때 과거 제도를 좀 설명드리면, 명나라 시대 때 과거는 두 계단으로 돼 있었습니다. 하나는 중앙에서 보는 회시가 있었고요. 하나는 지방에서 보는 향시가 있었는데요. 이 향시에 급제해야만 이 회시를 볼 수 있는 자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회시에 급제하면 이제 그때부터 중앙의 벼슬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13살짜리가 향시에 참가한 것입니다. 옛날로 볼 때도 상당히 어린 나이입니다. 이 향시의 주 시험관은 누구냐면 지금으로 치면 한 지역의 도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호광 순무를 맡고 있던 고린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그가 장거정의 답안지를 보는 순간 너무도 놀랬습니다. 이야, 진짜 천재로고. 하지만 그는 과감하게 장거정을 낙방시켰습니다. 원래 급제를 시켜야 되는데 왜 낙방시켰을까요? 고린은 다른 뜻이 있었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이 나이에 향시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급제하면 자만에 빠져서 공부를 게을리할 것이고 큰 인물로 자라지 못할 것이다. 이걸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이 일부러 떨어뜨렸습니다. 즉, 시련을 줘서 좀 더 큰 인물로 자라게 하겠다. 이게 고린의 뜻이었습니다. 장거정은 영문도 모르고 본인이 분명히 급제했을 것 같은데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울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왔죠. 그래서 3년 동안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16살에 다시 한번 향시에 참가합니다. 당연히 급제했죠. 그 당시 순무도 여전히 고린이었습니다. 고린이 그의 답을 보면서 아, 많이 컸구나. 그래서 이제 급제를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좀 더 공부를 해서 23살에 드디어 중앙에 가서 이제 과거를 봅니다. 23살이지만 중앙회시에 참가한 사람 중에 가장 젊은 축에 속했습니다. 23살에 그는 회시에 당당히 합격합니다. 합격하자마자 이제 벼슬길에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24살 때 과감하게 정치 개혁안을 내놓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황제와 내각의 수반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내각의 수반을 그 당시에는 내각 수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명나라는 당과 달리 재상제도를 두지 않았습니다. 원래 명초에는 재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제가 주원장을 위한 변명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렸듯이 명태조인 주원장 때에 재상을 지냈던 호유용의 반란 사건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이 재상제도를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각만 뒀는데요. 내각은 사실 지금으로 치면 대통령 비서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 내각이 없는 것이죠, 지금으로 치면. 그러나 그 당시 명칭은 내각이었는데요. 이 내각의 우두머리를 수보라고 했는데요. 이 수보의 자리에 있던 사람이 이 개혁안을 거절한 것입니다. 근데 젊은 장거정이 내각을 보니까 내각 안에 있는 관료들끼리 서로 부패했을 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싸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의 환매를 느끼면서 내각에 들어간 지 3년 만인 26세에 병을 핑계로 해서 휴가를 신청합니다. 그래서 3년간의 휴가를 얻어서 자기 고향인 형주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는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유람을 하기 시작했죠. 아주 명승지도 갔지만 그는 가는 길에 농촌도 둘러보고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지, 관료들이 어떻게 정치하는지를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농민들의 상황은 어땠냐면요. 본인들이 갖고 있는 땅을 야금야금 그 당시 권력을 잡고 있는 자들이나 지방의 부호들한테 빼앗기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가 세금을 이 당나라 시대 때부터 이제 실시하던 양세법을 실시하고 있었는데요. 봄과 가을에 세금을 거두어 드리도록 되어 있는 양세법이지만 중앙이나 지방의 관료들이 재정이 부족하면 아무 때나 아무 명목으로 세금을 걷어들였기 때문에 세금이 너무 과중했습니다. 그리고 농민들은 그거 외에도 역이라고 그래서 강제 노역을 1년에 15일 이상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농민들이 결국은 견디다 못해서 산으로 도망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패거리를 이루어서 반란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는 도적짓을 하거나 이랬습니다. 이것을 아주 명확하게 파악한 장거정은 원래 정치의 환멸을 느꼈지만 본인이 다시 한번 공부를 하면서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결국은 다시 정치하기로 마음을 먹고 33살에 중앙정계에 다시 진출합니다. 한림원 학사로 스타트를 하는데요. 그는 바로 개혁에 착수할 권한은 없었죠. 낮은 지위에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는 그 당시에 자기를 밀어주던 내각 수반인 서가를 도와서 이 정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이제 계단을 밟아서 48살에 내각의 수반에 오릅니다. 즉 내각 수보가 되는데요. 이 장거정은 그때부터 자신의 정책을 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가 내각 수반이 됐을 때에 자기가 모시던 황제는 죽었고요. 그의 아들인 만력제가 등극하는데 이 만력제는 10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력제의 어머니인 이태후가 수렴 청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내각 수반이었던 장거정은 사표를 냅니다.
나 물러나겠다. 무려 4번이나 사표를 내는데 다 반려되죠. 그때마다 이태후가 뜯어 말립니다. 아, 내각 수복께서 이렇게 물러나시면 어떡합니까? 저는 정치를 모르는 아녀자입니다. 정치는 당신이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태후가 장거정한테 실권을 줍니다. 사실 4번 사직한 것은 무슨 뜻일까요? 아, 니네 하는 식으로는 난 못하겠다 이런 뜻이죠. 나한테 권한을 달라. 그래서 이제 실제적인 권한을 장악을 합니다. 그래서 장거정이 이제 개혁 정치를 해가는데요. 이 장거정의 개혁 정치는 10년 동안 계속됩니다. 만력제 등극 때부터 이 장거정이 죽을 때까지, 즉 48살에 시작해서 58살에 죽는데요. 그 10년 동안 개혁 정치를 했는데요. 이것을 만력 신정이라고 합니다. 첫째는 그 당시에 굉장히 약해져 있던 국방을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상 유명한 장군인 척계광 그리고 이성량 이런 장군들을 발탁해서 중요한 지역에 군사 방비를 맡겼고 군대를 육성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명나라 군대가 이제 강군이 되기 시작했고요. 지금 여러분 그 북경에 가시면 만리장성을 이제 구경하실 텐데요. 그 만리장성은 명나라 때 대대적으로 수리를 했습니다. 그 장군이 바로 장거정입니다. 장성을 실질적으로 구축한 것이죠. 그리고 국방 분야에 또 하나 중요한 조치를 취하는데요. 그 당시에 명나라를 계속 침범했던 북방민족이 달단족이라고 있습니다. 이 흉노족의 일족인데요. 이 달단족이 계속 침범해 오니까 군사적으로 맞받아치기에는 명나라 재정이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거정은 고민 끝에 변민호시를 열었습니다. 변민호시는 뭐냐면 명나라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다른 나라 사이에 시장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쪽의 유목민족들과 명나라 백성들이 서로 물자를 교역하도록 유목민족들이 필요한 물건을 하시라도 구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장을 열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유목민족, 즉 달단족들이 별로 쳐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국방이 튼튼해진 것이죠. 첫 번째는 유능한 장군들을 발탁해서 군대를 조련시켰고 또 장성을 보수했고 그리고 시장을 열어줘서 달단족들이 쳐들어올 명분도 없고 실질적으로 쳐들어올 이유도 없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참으로 아주 현명한 조치였죠. 그래서 이제 국방이 강화됐고요. 두 번째는 본인이 26살에 병가를 내서 지방에 돌아가서 자기 눈으로 목격했던 농민들의 참상을 없애주기 위해서 그가 중요한 조치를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농토를, 즉 경작지를 경작대장에 맞춰서 정확하게 측정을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농지를 측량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장거정은 상당히 똑똑해서 한 지역에서 농토 측량을 먼저 해봅니다. 그래서 그것이 성공적으로 끝나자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 실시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측량하는 사람들을 내려보냅니다. 시범적으로 측량할 때 그 측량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실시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훈련을 시켜서 그 다음에 이제 내려보낸 것이죠. 각 지역에서 농지 대장과 실제 농토 소유자가 갖고 있는 농지의 면적을 정확히 맞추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권력가들이 이 일자무식의 농민들을 속여서 뺏었던 땅들을 전부 다 돌려줬고요. 또 하나는 그 당시 유민이 발생해서 농사가 되지 않던, 경작이 되지 않던 땅들을 다시 한번 측량해서 농토로 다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전 시대보다 무려 농토가 30%나 늘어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유민들이 돌아와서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수가 많아지기 시작했죠. 중앙으로 올라오는 세수가 많아지면서 중앙과 지방정부의 재정이 튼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조치를 하는데요. 세제 개혁을 했습니다. 그 당시의 세제는 당나라, 송나라를 거쳐왔지만 기본적으로 당의 세제를 거의 답습하고 있었습니다. 양세법을 하고 있었는데 과감하게 이 장거정이 조치를 합니다. 원래 농민들이 부담해야 되는 세금을 부라고 하고 또 강제로 가서 노동을 해줘야 되는 걸 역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역을 하나로 합쳤습니다. 이걸 일조 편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세금을 내는 그 시기도 한 번에 걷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잡다한 세금들을 다 통합해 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금을 내게 하니까 일단 세금의 액수가 줄었고요. 농민들은 부담이 적어졌습니다. 노역을 하는 대신에 그걸 돈으로 내면 되니까요. 그래서 농번기에 사람들을 강제 노역하는 것이 불가능해졌고요. 관료들이 이제 할 수가 없었습니다. 돈을 주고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농민들이 제때 농사를 질 수 있었고, 농산물 수확이 많아지면서 세금을 낮췄지만 수확이 많아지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농지 정리가 되고 그동안 놀던 땅이 농사를 짓게 되면서 세수는 불어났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현대적인 용어로 하자면 트럼프가 했듯이 기업 소득세를 낮추는 대신에 기업들의 생산이 활발해지고 기업 수가 늘어나면서 오히려 세금이 늘어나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데요. 이 장거정의 수법을 보면 오히려 세금을 낮추고 이 세금을 걷어들이는 단위, 즉 농토의 면적이 늘어난다. 지금으로 치면 기업 수가 늘어나고 생산이 늘어나면 오히려 세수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장거정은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조치를 취해서 명나라의 빈약한 재정을 튼튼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얼마나 똑똑합니까? 농토를 늘리고 오히려 세금을 줄였지만 결국 세수는 늘어나는, 그래서 재정은 튼튼해지는, 사실 현대의 정치가들이 참고해야 될 중요한 그런 세수 정책입니다. 이렇게 세수 개혁 조치를 했고요. 아주 중요한 또 조치를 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하나 퀴즈를 낼게요. 현대의 국가들, 뭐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중요한 골칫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로 모든 왕조마다 가장 처치곤란했고 다루기 곤란했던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제가 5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바로 공무원의 문제입니다. 옛날 말로 하면 관료들이죠. 관리들의 문제입니다. 어느 나라나 어떤 문제가 있냐면 관료들이 효율성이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료 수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그거를 용관이라고 했습니다. 용관의 문제는 모든 개혁가들이 지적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거꾸로 공무원 수를 늘리고 있는데요. 분명히 이것은 효율성이 떨어지고 나중에 용관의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이미 발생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장거정은 과감하게 조치를 취합니다. 어떤 조치를 취했을까요? 왕안석은 그걸 너무 극단적인 조치를 취해서 아예 이제 이걸 관료수를 바로 줄이는 이런 식의 조치를 취했는데요. 장거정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조치를 취했을까요? 관료들의 평가를 엄밀하게 해서 잘한 사람은 승진을 시키지만 못한 사람은 면직을 시켰습니다. 즉, 내가 효율적으로 일하지 않고 백성들이 낸 세금만 축내고 있으니 너는 공무원의 자격이 없다. 그러니까 너 군수하고 있었는데 지금 내려가서 과장해라. 과장하던 사람이 제대로 안 하면 너 그만둬. 이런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평가를 엄밀하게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내각에서 육부, 예를 들면 예부, 호부, 형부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이 육부의 관원들을 평가합니다. 근데 육부의 관원들은 그 밑에 있는 지방의 관원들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지방의 관원들은 고위직이 하위직을 평가합니다. 그런데 이 평가를 요 한 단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지방관원이 평가한 것을 중앙관원한테 보고를 합니다. 그럼 중앙관원이 이게 맞나 틀리냐를 다시 평가합니다. 제대로 평가가 안 되면 평가한 사람도 벌을 줬습니다. 그리고 육부에서 평가한 걸 내각에서 다시 한번 봅니다. 물론 전부를 보는 건 아니고 이제 샘플링 비슷하게 하겠죠. 그리고 육부의 주요 관원들 거는 직접 내각이 다 검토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러다 보니까 관료들이 일을 하기 시작했고 효율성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세제를 개혁했다고 그러는데요. 그리고 농토도 정확하게 이제 측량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 성과가 좋지 않은 사람들은 처벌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그 농토가 새로 이제 개척이 되고 농민들이 돌아와서 농사를 짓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농토의 면적이 정확해지니까 면적별로 세금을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부과된 세금의 90% 이상을 중앙에다가 납부하지 못하면 그 관료는 처벌을 받았습니다. 등급이 떨어지든지 면직당했습니다. 실제 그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료들이, 즉 공무원들이 어마 뜨거라 그래가지고 일을 열심히 하기 시작한 것이죠. 옛날에 중앙에서 황제가 명령을 내리면 이게 지방에 가서 실시가 되는데 몇 개월이 걸렸습니다. 심지어 몇 년이 돼도 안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거정 시대에는 장거정이 완전히 강력하게 공무원 개혁 조치를 취하면서 아침에 내린 명령이 저녁에 지방에서 시행이 됐다는 말이 떠돌 정도였습니다. 굉장히 효율적인 기구가 된 것이죠. 지금 현대 국가에서 봐도 장거정의 공무원 개혁 조치, 농토 개혁 조치, 농토를 빼앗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농토를 공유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농토를 개인들한테 돌려준 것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면적을 돌려준 것이죠. 그리고 국방에 있어서 국방을 누구한테 맡겼습니까? 엉뚱한 문관들이 맡은 게 아니라 척계광 같은 유명한 군인들을 내려보내서 실질적으로 국방을 튼튼하게 한 것입니다. 이 사람이 취한 개혁 조치는 현대의 정치가들이 본받아야 될 그럴 개혁 조치입니다. 실제로 만력 신정 10년 동안 그렇게 비실비실 되던 명나라가 강력한 국가로 변화가 됐습니다. 사실 장거정이 조금만 더 오래 살았으면 명나라는 엄청나게 강국이 됐을 것입니다. 아니면 장거정이 죽고 나서 만력 황제가 아닌 다른 황제였다면 그 개혁 조치를 계속해서 명나라가 그렇게 만력제가 죽자마자 나라가 망하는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이 만력제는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로서는 은인입니다. 왜냐하면 임진왜란 때 명나라 군대를 보내준 황제니까요. 그런 고마운 황제이긴 하지만 중국 역사상 가장 무능한 황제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만력제입니다. 그는 조회를 30년 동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환관한테 모든 걸 맡겼습니다. 그러니 나라가 돌아가겠습니까? 자기가 10살에 황제가 돼서 21살이 됐을 때 장거정이 죽었는데요. 장거정에게 문충공이란 시호를 내린 지 4개월 만에 밑에 신하들을 시켜서 상소를 올리게 해서 장거정을 반역죄로 몰아서 장거정의 가산을 전부 몰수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 다 죽이고 친족들을 노비로 만들고 장거정이 등용했던 개혁적인 인물을 다 쫓아내고요. 심지어는 반역죄로 몰아서 저작거리에서 목을 치고 그 죽은 시체들을 장사도 못 지내게 한 사람이 바로 만력제입니다. 무능한 것까지는 좋은데 잔혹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장거정의 시체를 관에서 끄집어내서 부관 참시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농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장거정은 다행히도 부관 참시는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 무덤은 회파되지 않았는데요. 무덤 앞에 있던, 쉽게 말하면 우리 저 유명한 사람 무덤 앞에 가면 이 문무석이 서 있죠. 그거는 전부 다 없애버렸습니다. 참으로 못된 황제죠. 국가를 부강하게 한 그 신하를 반역죄로 몰아서 그렇게 처참하게 가족들을 처형하다니요. 저는 어쨌건 만력제 그런 횡포를 저질렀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만력제는요, 10살에 자기가 황제가 됐는데 어머니 이태후와 장거정의 어떻게 보면 등살에 밀려서 한 번도 황제다운 노릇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장거정의 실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장거정은 어려서부터 부국 강병의 꿈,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는 온 힘을 바쳐서 정치를 했습니다. 물론 그는 내각의 수반이었고 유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집안이 결코 그렇게 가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재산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물론 그게 조금 실수였지만 어쨌든 간에 장거정은 개혁에 있어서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 효과를 보게 하는 정치를 했던 아주 유명한 개혁가입니다. 그래서 참다운 개혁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안석은 비록 개혁가 중에 개혁가였지만 본인의 뜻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상앙은 본인의 정치를 했지만 결국은 비참하게 죽었죠. 또 관중은 제환공을 도와서 개혁을 했지만 자기가 죽고 나서 제환공이 간신들의 꾀임에 빠지면서 다시 국가가 몰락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관중과 이 장거정이 좀 비슷합니다. 장거정이 죽고 나서 국가가 몰락의 길로 걸어갔죠. 장거정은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 개혁을 했고 그렇게 흔들리던 나라, 빈약한 나라, 농민들이 못 살던 나라를 상당히 부강한 나라로 만들었지만 죽고 나서는 비참했죠. 어쨌건 제가 볼 때는 중국 역사상 참다운 개혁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역사 속의 참다운 개혁가 장거정에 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